아들은 용돈을 줬습니다. 그런데 왜 전 단 한 푼도 안 썼을까요? 우리 아들은요, 매달 꼬박꼬박 용돈을 보내옵니다.
엄마, 쓰고 싶은 데 쓰세요.
늘 그 말을 덧붙이죠. 그럴 때마다 전 그래 고맙다 하고 웃으며 답하지만요. 사실 단 한 푼도 안 썼습니다. 지갑은 늘 비어있고 카드도 안 쓰고 마트에 가면 제일 싼 거, 할인 스티커 붙은 것만 골라 삽니다. 누가 보면 저 사람 뭐가 아쉬워서 저러나 하겠지만요. 그 돈은 그냥 그대로 모아뒀습니다. 왜냐고요? 혹시 그 아이가 아플까 봐요. 회사를 갑자기 그만두게 되면 어쩌나 돈이 급할까 봐요. 결혼 자금이 부족하면 어쩌나 그럴까 봐요. 그래서 매달 받는 그 돈을 하나도 안 쓰고 통장에 모아두기만 했습니다. 사실 저도 고기도 먹고 싶고 새 옷도 하나 사고 싶고 머리도 파마하고 싶은데 그 돈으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았어요. 그건 제가 쓸 돈이 아니라 그 아이를 지켜줄 수 있는 돈 같았거든요. 얼마 전 아들이 말하더라고요.
엄마는 왜 맨날 똑같은 옷 입어요? 돈 들였잖아요.
그래서 그냥 웃었어요. 엄마들은요, 쓰고 싶은 데가 따로 있어요. 자식이 잘 살아야 그게 제일 큰 쓰임이거든요. 제 마음 너무 바보 같은가요? 그래도 저는 그 돈 한 푼 쓸 때마다 아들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차마 못 쓰겠더라고요. 저처럼 자식을 먼저 생각하는 부모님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마음 나눠주세요.